안녕하세요. 수서마당의 김기림,
안혜미입니다.
요즘 매일 되는 폭염 속에 금방 지치기 일쑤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초대합니다. 여름을 피하는 추억여행. 많은 분들께서 격하게 환영해주시고 계세요. 나선래님께서 여름을 생각하니 매년 갔던 바닷가가 생각나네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저도요. 이 더운 날씨에 바다 가면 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 빨리 코로나 끝나서 가고 싶은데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정복님께서는 전라남도 나주 시골에서 친구들과 그늘을 찾아 놀러 다녔던 게 생각나시면서 그때 함께 놀던 친구들이 보고 싶다고 하시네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름을 피하는 추억여행으로 이제 떠나볼까요?
네! 먼저 김성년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성년입니다. 저는 여름하면 시원한 동해바다 해수욕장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예전에 동해로 자주 놀러가곤 했거든요. 주말 되면 쉬니까 직장 동료들이랑 강원도에 콘도를 잡고 놀았던 기억이 나네요. 바닷가 가서 회도 먹고 밥도 먹고 술도 마시면서 시간을 보내고 저녁에는 또 고스톱 치면서 잘 쉬고 왔거든요. 요즘에는 나이도 있고 코로나 때문에 갈 수 없으니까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코로나가 끝나고 놀러 갈 수 있기를 기원하는 마음에서 사연을 보냅니다. 라고 하시면서 남인수 선생님의 울며 해진 부산항이라는 노래를 보내주셨어요.
동해바다가 물도 맑고 좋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여름대로 추억할 수 있는 장소들이 많고 겨울에는 겨울 나름대로 운치 있는 겨울바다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보내주신 울며 해진 부산항 노래를 들으며 다음 분 사연으로 넘어가 볼까요?
울며 해진 부산항을 돌아다 보니 연락선 파도 넘어 사라진 항구 이별.
남인수 선생님의 울며 해진 부산항을 듣고 오셨습니다.
다음으로 들려드릴 사연은요, 임경희님의 사연입니다.
제가 46년 전에 전라북도 덕유산으로 여름휴가를 갔었어요. 청바지를 입고 친구들과 1시간 반 동안 등반해서 정상에 올라 성취감에 젖어있을 때 어디선가 박수갈채가 쏟아졌어요. 뒤를 돌아보니 70대의 하얀 모시 한복을 입고 고무신을 신은 쪽진머리의 할머니가 자손들의 부축을 받고 정상에 들어서시고 계셨어요. 그 모습에서 후광이 보이는 것 같아 아직도 잊혀지지 않네요. 그리곤 갑자기 그분께서 인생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여름 안에 이런 기억이 떠오르네요. 라고 하시면서 김혜주 선생님의 아내의 길이라는 노래를 보내주셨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산에 많이 갔었는데 그 특유의 맑은 공기가 진짜 좋았거든요. 여름에는 가끔씩 산으로 가서 바람도 쐬고 열도 식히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보내주신 아내의 길 노래를 들으며 다음 분 사연으로 넘어가 볼까요?
꽃이 되어 당신을 위해 피었소. 연약한 여자지만 다시 받길 해치고 살아온 외로운 길 여보.
김예주 선생님의 아내의 길을 듣고 오셨습니다. 지금 사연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그중 홍청자님께서는 저도 여름에 친구들이랑 도시락 싸들고 등산하는 걸 좋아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가서 많이 아쉬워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오, 저도 등산 좋아하는데 끝나고 내려와서 먹는 막걸리의 파전이 기가 막히는 거 아시죠?
아, 여기서 이러시지 마시고요.
네, 다음으로 들려드릴 사연은요, 김필자님의 사연입니다. 저는 매년 여름에 호주로 휴가를 떠나곤 했어요. 언제였는지 여느 때처럼 호주로 갔는데 한인회의 초대로 싸이, 주현미, 성대관, 남진 같은 가수들이 콘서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연장을 갔더니 외국인들이 전부 다 강남스타일을 따라 부르며 말춤을 추고 있었어요. 그때 뭔지 모를 자부심이 생기고 한국 사람을 막 내세우고 싶더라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남진 선생님이 나왔을 때는 입구에서 박수도 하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노래를 부르길래 손수건도 꺼내서 줬었어요. 그래서인지 남진 선생님이 여러 노래를 했는데 이 노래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아요. 라고 하시면서 남진의 님과 함께라는 노래를 보내주셨습니다.
호주가 진짜 경치가 장관이라고 하던데 김필자님의 사연을 들어보니 저도 나중에 꼭 한번 가보고 싶어지네요. 그럼 보내주신 님과 함께 노래를 들으며 다음 분 사연으로 넘어가 볼까요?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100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남진 선생님의 님과 함께를 듣고 오셨습니다. 어우, 반응이 굉장히 폭발적인데요.
그러네요. 민순자님께서도 뉴질랜드에서 어린아이들이 신나게 춤추는 걸 본 게 생각나신다고 하시네요. 또 김충종님께서 어릴 적 여름에 친구들이랑 정릉계곡에 가셔서 노셨던 기억이 나신다고 보내주셨네요.
산골에서 발 담그고 쉬면 진짜 천국이 따로 없죠. 거기에 수박까지?
그럼 다음으로 들려드릴 사연은요. 이경희님의 사연입니다. 백신 주사를 다 맞으며 만나기로 한 인사동 대성 한식집 멤버들이 있어요. 고등학교, 대학교 때 만난 친구들인데요. 이번에 특별히 다 같이 부산에 가기로 했다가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있네요. 한 번도 못 가본 친구가 있어서 제가 가이드 해주기로 했는데 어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다 같이 부산 여행을 가고 싶네요. 라고 하시면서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내 사랑이라는 노래를 보내주셨습니다.
저도 부산 정말 좋아하는데 그 부산 특유의 바다 냄새와 분위기가 정말 좋거든요. 저도 빨리 코로나 끝나고 부산 여행에 가고 싶어지네요. 그럼 보내주신 별빛 같은 내 사랑 노래를 들으며 1부를 마치고 2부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